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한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에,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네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도 올해도 동호회 레이싱팀에 후원을 한다고 합니다. 바로 어, 팀 HMC 레이싱 팀을 후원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 팀은 창단, 올해 창단 칠 주년을 맞이하고요. 어, 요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동호회 현대 모터클럽 회원들로 구성된 아마추어 레이스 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협약식을 지난 이십칠일 서울 오토웨이 타워에서 어, 협약식을 진행했다 하고요. 그래서 칠 년 연속 드라이버로 참가한 방송의 양상국 씨와 새롭게 합류한 배우 조재윤 씨를 포함해 총 다섯 명의 드라이버로 구성했고, 올해는 여성 드라이버 두 명이 출전해 선수 구성을 또 다양하게 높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이 팀한테요, 어, 슈트와 차량관리 메카닉, 그 다음에 경비, 소정의 경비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올해 신규 출전 선수 대상으로 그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충남 태안 소재에서 있는 프로그램도 그 교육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 어, 이천이십사 현대 N 페스티벌은요, 어, 오늘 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이십구일까지 진행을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현대 익스피리언스 프로그램도 지금 하고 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금호타이어 이야기입니다. 금호타이어가 업계 최초로 모터스포츠 우수 인재 발굴을 위한 금호 주니어 드라이버 프로그램을 실시를 한다고 합니다. 어, 그렇고요. 그래서 그렇고 이번에 첫 번째, 결과적으로 첫 번째 후원 대상자는 지난해까지 슈퍼 지티원 클래스에서 출전했던 송영광 선수가 선발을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유망주로 떠올랐고요. 지난 시즌에, 지지난 시즌에도요. 그래서 이번 또한 금호 엑스타 레이싱팀 소속으로 슈퍼 육천 클래스에 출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송광호 선수는 추후 이제 종합 십 위권 내외 진입을 목표를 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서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넥센타이어 이야기입니다. 어, 넥센타이어가 이제 슈퍼 육천 클래스에 출전하는 프로 레이싱 팀과 타이어 파트너십 협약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삼십, 이날 이십구일 날요, 어, 중앙 넥센, 아, 넥센 중앙연구소 더 넥센 유니버시티에서, 어, 서한지피, 그 다음에 볼가스 모터스, 씨제이 로직시티 레이싱 팀의 감독 및 선수 관계자들이 참석을 가운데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넥센 타이어는 사실 이제 서한지피, 볼가스 모터스, 씨제이 로직시티 팀의 올 시즌 레이싱 전용 슬릭 타이어를 공급하고요. 프로 레이싱 팀의 타이어 공급을 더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 또 이제 볼가스 모터스 팀 같은 경우에는 팀 타이틀 파이 파트너십까지 체결을 하면서 넥센 볼가스 모터스포츠라는 공식 팀명으로 또 챔피언십에 출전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이, 이게 지금 이렇게 늘어난 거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한국타이어입니다. 한국타이어 그 대전공장에 화재가 나와가지고 실제로 대전공장에서 그 레이싱 전용 타이어를 만든다고 하는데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화재 사건으로 인해서 지금 만들지 못하고 있고, 특히나 또 한국타이어의 메인 팀인 바로 아트라스 비엑스도 공식 출전을 포기를 했죠. 슈퍼 육천 클래스에서요. 그래서 기-, 지난 시즌까지 기존에 한국 타이어를 장착했던 팀들이 어, 넥센 타이어 아니면 금호 타이어로 전부 다 넘어갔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어, 슈퍼레이스가요, 어, 지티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난 시즌까지 금호 타이어를 장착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 시즌부터는 바로 사일룬 타이어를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일룬 타이어는 조금, 어, 전세계 백팔십여 개 개국에서 타이어를 판매하고 있는 글로벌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요. 어, 또한 이제 사실은 국-, 해외에서는 이미 좀 여러 대회를 통해서 또 사일룬 타이어 기술력을 또 입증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사일룬 타이어가 이제 지티 클래스 공식 타이어로 선정됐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 서류 추가, 이웃 추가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 채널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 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